<laughs> 다들 지쳐 쓰러졌구만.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베라 시켰다는데?
누가?
예슬이가. 베라 먹자 베라. 오늘 하루 종일 먹기만 하네. 베라 먹고 마피아해?
해야지.
한번 해야지. 사람도 많은데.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경채 생일 축하합니다.
어, 더워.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뭐라는 몰라 지금.
몰랐다.
뭐야? 뭐야? 빨리 드시죠. 좀 어색하니까. 맞아, 내가 팔찌 갖고 싶다 했는데. 맞아, 맞아. 근데 안 맞으면 어떡해?
안 맞으면 개이득이지.
그거 진짜 이쁘다.
어떻게 됐냐? 이게 뭐야? 어? 백팩이다.
<laughs>
존나 어색해. 그러니까 리액션 봐.
일부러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 이거
어색하게.
이거 박보검 가방인데 오빠가 박보검이 아닌 게 유감스러울 뿐이야.
도둑 메이플 스토리 도둑 그 좀도둑 모자 쓴 거.
와!
랩 10짜리 그 모자.
레용 아니야, 레용?
그치 그치. 자, 다들 눈을 감으세요.
밤이 되었어.
아, 밤이에요? 마피아 뽑을게요.
들어가면 들어줘.
마피아 확인하세요. 의사 뽑을게요. 의사 눈을 떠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침이에요.
우리 누나 나 선물 줬어 진짜.
너가 아직 애기인 줄 알아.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가자.
목소리 까는 거 봐.
너부터 자기소개.
의사 하나 마피아.
저는 의사입니다.
마피아네. 마피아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난 의사입니다.
아우.
너 해.
저는 시민입니다.
의사가 나야. 너 왜 약 팔아? 너 왜 약 팔아?
너 해.
나 시민. 그럼 둘 중에 한 명 마피아네.
아, 혜인이가 이상해.
나심 일단 둘 중에 하나 뭐가 있거든?
우선 너 뻔히 하면서 나 왜 뽑는 거야?
아,
이해할 수 없음.
나 진짜 명백하게 의사고 이 오빠 마피아야.
아우 씨. 어서 약을 팔아. 너 지금 입꼬리 살살 올라가는 거 다 보이는구만. 의사 나야 임마.
<laughs> 살려.
야, 오빠.
어.
오빠 의사야?
어, 의사야.
그럼 내가 시민인데 의사라고 뻥을 쳤어.
어.
그럼 어쨌든 이 세 명 중에 한 명은 마피아일 거 아니야.
응.
그치?
나 모르지.
아, 그럼
일단
아 잠깐만.
오빠는
한 명이라는 거면은 이거 마피아라는 거네.
내가 의사란 것만 알았는데.
뭔 소리야?
마피아는 두 명인데 의사인데 너 시민이면 마피아, 너 마피아네.
그러니까 만약에 아 그래 내가 마피아거나 시민 둘 중에 하나야?
아,
그럼 마피아 이 중에 한 명 더 있을 거 아니야? 그 마피아를 먼저 찾자. 그럼 되지.
응.
그래, 일단 넌 마피아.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일단 마피아.
마피아네.
마피아 아니라고 니네 나 진짜.
어, 일단 마피아.
근데 아 그럼 왜 근데 나 시민이고 오빠 의사야 이랬는데 그럼 이 중에
아우 씨.
아 이 오빠
마피아가 한 명 있다는 거잖아. 이거 왜 마피아 한 명이야?
난 이 오빠가 마피아라고 무조건
그건 누나 인정한 것밖에 안 되는데?
아우, 나 의사 맞다니까.
난 이 오빠 마피아라고 무조건 일단 생긴 것부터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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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생긴 거 같다 왜 그래? 너 생긴 거 같다 왜 그래?
민경찬 무조건 시민이야.
왜? 그냥 갑자기 괜히 그냥 억울하네.
둘 중에 한 명.
왜? 내가 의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싸워서 나 뺏하긴 한데 괜히 억울할 것 같긴 해.
<laughs> 아야 괜히 억울하네.
아 근데 내가 진짜 의사가 맞다니까? 그럼 일단 나는 이 세 명 중에 한 명을 죽일 거야.
아 그거 하지 않아?
뭐 누구 경채 준영이다?
누구? 시민이라면서 나는 왜 죽이냐?
그러니까 난 너.
아 그러면
시민이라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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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실력 왜 죽었어?
아이씨, 야이씨, 괜히 억울한데 또 죽이네.
난 근데 이 오빠 마피아 무조건 맞다니까. 내가 믿어줘. 나 진짜 난 의사야.
아오, 아오 얘들아.
근데 왜 오빠가 의사라 그래?
어.
아니 내가 의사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몰라.
몰라.
야, 근데
그럼 너는 누구 두 명이잖아 마피아가.
여기서
누구랑 누구라고 생각해?
일단 둘 중에 하나 있을 거고.
응, 나도.
둘 다라고 생각 안 해?
오씨, 그럴 수도 있지.
아, 근데 그럼 우리 중에도 의사 있겠지, 그럼.
어, 너 잘한다? 너 좀 잘한다?
그래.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해보라고. 우리 둘일 리는 일단 무조건 없어.
좀 잘하네?
우리 둘일 리는 무조건 없고 둘 중에 한 명일 거야. 마피아끼리 이렇게 헐뜯지는 않을 거라고.
그치.
그치?
맞지. 이렇게 되면 둘 중 하나는 죽을 텐데.
서로 자기가 막 그래.
어, 너 잘한다?
나 마피아가 머리 얘들아.
엄청 잘해. 너 마피아야? <laughs>
나 의사라니까.
좀 잘.
자, 여기서 밤 갈까요?
나 일단
오케이.
아, 밤이 되었습니다.
아, 어떡하지?
야 누가?
예슬이다.
아, 마피아는 눈을 들어주세요. 지목할 사람. 의사는 눈을 떠주세요. 누구 살릴 건가요? <laughs> 밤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었어요.
누가 죽었을까?
그냥 누가 죽었다고 말할까? 아니면 직종까지 말할까?
원래 어떡하지?
아, 제발 잠깐만.
원래 어떡하지? 아, 직정이면 넌 거 아니야? 만약에 네가 의사였으면 직정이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해주는 거야.
시민이야.
나 시민인데.
근데 나는 내가 의사가 맞고, 나는 마피아 둘이서 날 안 죽일 거 알았어. 왜냐면 내가 날 살릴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지, 걔네가. 그러니까 시민 둘 중에 한 명을 죽였을 거란 말이야. 근데 나는 널 죽일 줄 알았어. 그래서 난 널 뽑았어. 널 살렸어. 대박이지?
감동이야.
야!
<laughs> 일단 나 살린 거 아니야.
그럼 나는.
둘이 마피아야, 그러면.
감동이야. 감동이야.
각이지?
감동이야. <laughs> 너 좀 잘한다. 진짜 오늘 좀 잘 돌아간다.
머리가 좋잖아.
쟤나?
아, 이거 믿으면 안 되죠, 형.
근데 별말 없이 죽었어.
<laughs> 죽었다는 말이 없어.
<laughs> 아, 진짜 한 세 마디 했나?